야구르지롱! 또 날라갈 거지롱. 요! 너 혹시 강해지고 싶나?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짜리짜리탱! 좋은 거 없어요? 좋은 거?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캐릭터 중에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좋은 거 있어요? 카이사가 왜 사기지? 한번 해볼까? 루시안 무한대시 하라고? 아, 루시안 무한대시? 루시안 템 어떻게 가요? 무대 6개 가라고? 너네 왜 이렇게 극단적이야 사람들이. 템을 유도리 있게 이렇게 골고루 가잔 말이야. 왜 이렇게 극단적이야 왜 이렇게. 이렇게 하자. 마나문에 하나는 올리자. 왜냐면은 마나문에 쌓아가지고 이평평 이평평 이평평으로 마나문에 터트리는 거야. 마나문에 안 좋아? 아니 마나문에를 모으면은 평타가 터지잖아. 마나가 무한이면은 더 좋을 거 아니야. 알았어 안 갈게. 아 니네 무섭다 근데.
퍼스트 블러드.
니네 되게 무서운 애들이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몰랐어 이렇게 무서운 애들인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되게 무섭네 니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 대시쿨이 생각보다 막 엄청 빨리 돌진 않네? 중간에 뚝뚝 끊기네. 대시부터 찍어야겠는데? 그러니까 4.4초잖아. 적 챔피언한테 맞추면 4초가 떨어지잖아. 그럼 0.4초 정도가 남네? 그럼 좀 찍어야겠는데? 3렙 때부터 막 쓸 수 있겠는데? 야, 왜 3명이야? 아씨, 오바지! 야! 잘못 넘어왔냐? 왜 이래? 이거 날라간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지금 대시밖에 없는데? 무한의 대공 가라고?
적을 처치.
가봐, 가봐, 가봐. 이제 가봐. 이제 가능해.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적을
내가 잘 못하나? 왜 이렇게 니네가 시키는 것마다 다 꾸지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어
아니네, 좋네 이거. 아, 좋네. 아, 실수했구만 이거. 좋구만 이거. 아, 모르고 Q 찍었다. E 찍어야 되는데.
당했습니다.
아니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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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오케이, 나 집 갔다 올게. 아, 맞다. 소라카를 때려야 되는구나 생각해보니까. 아, 소라카가 그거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소라카가 힐을 주니까. 아, 나 좆됐다. 나 침묵 걸리는데 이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예 좆됐다. 잉, 죽어버렸다.
제압.
신발 정도는 가도 되겠지? 단검 하나만 올리자. 공속이 좀 뭔가 답답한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나 모르 습관적으로 W 찍었네. 대시 찍어야 되는데. 나이스. 다이브해 이거. 다이브해 다이브해. 이 새끼 죽여 이거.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 진짜. 아, 이걸 못 잡네. 잡아 뽀삐야. 인피 4개만 갈게. 5인피는 오버야. 아, 치감 가야 되는구나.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치감 있는 거 아니야? 직접 회복 효과는 59%만큼 적용됩니다. 이거 치감 아니야? 이거 하나 더 가면은 플러스로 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 새끼 눈덩이를 무슨 씨발 1초에 10개씩 던져. 피지컬 오지네?
더블.
아, 눈덩이 너무 많이 날라오는데 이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조졌다. 이거 잘못 날라갔다.
적이
에이 씨발.
적이 학살.
아, 이거 조합 좋네 둘이.
아군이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겼다. 나이스. 대시 하나 더 찍을까? 충분하지. 이 정도면은 이제 Q 찍으면 되지. 아, 흡혈도 좀 있어야 돼. 흡혈이 너무 안 되는데? 아, 좆됐다. 나 좀 살려줄래? 아, 이거 흡혈이 있어야겠는데. 흡혈이 없으니까 무도 하나는 가야겠는데? 탁세이. 아유, 왜 민초팜 들었지? 피피길 찍을걸. 아, 이거 너무 얌생이. 이거 하지 좀 마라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아, 씨발 죽는 거 아니겠지? 내가 먼저 죽여 씨발 죽기 전에. 아, 피피길 갔어야 되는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좆됐다. 와, 존나 세네 얘. 이거 마방템을 가야 되나? 아, 너무 센데? 짜리짜리탱? 난 뒤로 날아갈게. 앞으로 가. 오. 와, 탈진 걸었는데 졌어? 탁세이. 아니 왜 나 빼고 다 세지? 내가 트위치 할 땐 아니랬거든? 트위치 할 때는 막 내가 다 이겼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근데 요 놈은 안 되네? 설마 설마 설마. 아이 씨발, 날라오면서 맞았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눈덩이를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게 맞췄지 내가 날아가는 거를?
적을
무식하게 앞대시라니까 그렇다고? 아 그럼 앞으로 해서 잡아야지. 뒷대시 하면 안 따라오면 끝나잖아. 야 날라가 날라가 날라가. 조져 조져 조져. 야 그래, 템이 나오면 이긴다고? 오케이, 믿고 가볼게요 한번. 근데 여태까지 상황으로 벌써 봤을 때는 저 누누 너무 센데?
학살 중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존나 세. 방금 잠깐 스쳤는데 그냥 갈 뻔했네. 아씨, 에라이 씨발. 아, 탁세이. 쟤는 잡을 수 있는 애일까?
제압되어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그냥 밀리든 말든 그냥 타워를 한번 밀어볼까? 이거 전략을 좀 바꿔야겠다. 애들이 있는 곳에 떨어지는 게 아니라 내가 타워를 밀어서 애들을 부르는 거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때요 제 전략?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다이브 하자고. 나 스턴 맞으면 그냥 뒤져버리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센데? 어, 이거 좋네 이거. 어? 이거 괜찮은데 이거? 야, 우리 바로 먹을래? 나 어제 트위치 할 때 몰랐는데 바로 먹으면 전령 준다면서요. 나 몰랐어. 전령이 어딨어? 아, 여기 있구나. 아, 두 개나 주네 전령을? 아니, 하나 주는데? 어제 두 개 준다면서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판테온이 너무 짜증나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짜증나. 내 생각도 그래요. 궁 쓰는 거보다 평타 쓰는 게 세가지고 궁을 안 쓰는 게 낫겠어. 궁은 판테온한테만 쓸게요. 멀리서 붙으면 지니까.
파괴되었습니다.
아, 판테온이 너무 짜증나는데 근데? 스턴거리 주면 죽어버리니까. 아, 수은 가야 돼 이거 나? 아, 무슨 쟤 때문에 수은을 가 우르프에서. 무드 올려 그냥. 내가 볼 때는 Q 쓰는 것도 딜 손실이라고? 오케이, 대시만 할게요. 되게 불편하구나 님들. 대시만 할게요.
더블 킬.
대시만 할게요. 대시. 궁은 진짜 안 써야겠다. 야, 궁 진짜 약하다. 아, 내가 울프를 잘 몰라가지고 제가. 대시만 해볼게요. 대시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로 갔어 얘? 근데 대시만 하니까 뭔가 중간에 텀이 있는데? 딜이 안 들어가는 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피바라기도 갈 거예요. 무도랑 무도 피바라기 두 개 다 갈 거야. 아, 나도 모르게 굶겼다. 이 씨발 내 게임인 줄? 에이, 졌다 버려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발. 아, 무서워. 잉. 이 죽어라 이 개새끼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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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씨, 판테온이다. 이 도망가. 아, 도망가. 아, 씨, 판테온 개새끼. 아, 판테온 너무 짜증나는데요? 전령 써야 되는데 나 살아나면 전령 없어지겠는데? 아, 전령 10초 남았는데 내가 부활 시간이 더 남았네. 어우, 맞을 뻔했다. 아, 이 새끼 나만 노리네. 뒤에서 때리면 되지, 새끼야. 뒤질라고. 이거 빨리 밀어서 우리가 승리를 가져가. 이거 지금 킬하는 게 의미가 없어요. 승리를 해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궁이 세긴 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자자자자.
적 트리플 킬.
자자자자. 자자자자자자자자. 자자자자. 자자자자자. 오케이. 이거는 내가 어허 새끼야. 어허 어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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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침묵 좀 그만 써봐. 좀 대시 좀 하게. 스턴에다 침묵에다 스턴에다 침묵에다가 대시를 쓸 수가 없어. 이게 수건이고 나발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헤르메스 가야 될 것 같아요. 헤르메스. 무도는 필요해. 안 죽어야 돼가지고. 아니야, 피흡이 있어야 돼. 아, 됐어요. 헤르메스 가지마. 아, 이거 강인함 들어야겠다. 다음부터 이거 민첩함이 아니라 강인함 들어야겠다. 강인함. 못됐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에헤, 약으로 지렁. 또 날라갈 거지롱. 요.
야, 좋은데 이거? 야, 이거 좋아 이거. 이거 누가 안 좋다 했냐 이거? 개 좋은데 이거? 어? 이거 누가 안 좋다 이거? 이거 개 좋구만 이거. 어? 야, 이거 중간에 끊기는 거 아니야 미니언? 뭐야, 얘 뭐야? 야, 쟤 어디가? 야, 쟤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쟤? 야, 뭐야? 탈로 우리 기지 부수러 가나 본데? 야, 니가 아무리 빨라도 기지 부서지는 속도보다 빠르겠어? 야, 존나, 야, 부셔! 부셔! 진짜, 씨, 좆될 뻔했다. 야, 이거. 야, 질 뻔했어. 야, 이렇게 힘들어, 우르프. 랭게임 하는 거 같네? 어? 아, 그럼 왜 다 작정하고 나만 무는 거야, 왜? 봤어요, 방금 다 나한테 들어오는 거? 어? 여기 옆에 진 있잖아, 원딜. 어? 왜 나한테만 지랄이야.